안녕하세요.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시간 변경된 타코 이벤트 잘 참석하셨나요? 저도 아침 7시에 참석을 해가지고 럭블을 엄청나게 많이 모았어요. 럭블 다 럭블이에요. 2층에도 럭블이 있거든요. 이 럭블들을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한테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저한테 이제 해달라고 하더라고요, brainrot 훔치기를. 그래서 <laughs> 저도 이제 이거 brainrot 훔치기 열심히 해보려고요. 그리고 저 구독하신 분들은 공지사항이나 이벤트 절대 놓치지 않을 겁니다. 그럼 먼저 타코부터 럭블부터 까볼게요. 타코 럭블에서 제가 확률표 여기 띄워드릴게요. 확률표 보시죠. 로스 노마이 핫스팟이 3%예요. 제 목표는 로스 노마이 핫스팟입니다. 근데 그 전에 그 럭키 럭블 brainrot 갓등급이 있거든요. brainrot 갓등급을 재물로 하나 받쳐볼게요. <laughs> 재물로 맞춰봐야죠. 근데 이 재물에서는 뭐가 나오냐? 팝팝사우르가 1%고 마스토니 텔레피토니 5%예요. 한번 먼저 까볼게요. <laughs> 재물입니다. 재물. 아, 이것만 나 1% 5% 나오지만 마. 나오지만 마. 1% 5%만 나오지만. 그렇지. 역시 뭐 <laughs> 여튼 1% 5%는 아니에요. 재물 성공. 맞죠? <laughs> 그럼 이제 타코 럭블 까볼게요. 타코 럭블에서는 앞에도 얘기했지만 로스 노마이 핫스팟 이게 3%, 퀘사디아 크로코딜로가 5% 갑니다. 먼저 1층부 2층 갑니다. 나와라. 로스 3%, 3%? 로스 노마이 핫스팟 오! 5%! 케사디아 크로코딜로 시크릿 5% 났어요. 오, 벌써부터 뜨면 안 되는데? 갑니다. 3% 로스 노마이 핫스팟 3% 3% 3%. 아, 45%네요. 치아니니 타코니니. 에이, 갑니다. 다음 확률. 자, 로스 노마이 핫스팟 가자. 5%가 더. 자, 1층에도 있죠. 갑니다. 다이아몬드니까 로스 노마이 핫스팟 로스. 오, 37%. 37%. <laughs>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. 갑니다. 아, 다이아몬드였는데 일단 너 로스 노마이 핫스팟, 로스 노마이 핫스팟 1%. 아, 자, 가자. 로스 노마이 핫스팟 3%. 아, 3%구나. 아, 돌릴 거 맞네요.
로스 노마이 핫스팟. 로스 노마이 핫스팟. 아! 많이 돌려야죠. <laughs> 타코는 그래도 5% 뽑았네요. 케사디아 크로코딜로. 케사디아 크로코딜로에 만족합니다. 5%. 5% 케사디아 크로코딜로에 만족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시크릿 하나 뽑았잖아요. 5%. 그럼 이제 중요한 건 admin 럭블 뽑아보겠습니다. Admin 럭블. Admin 럭블에서는 더 좋은 게 나오겠죠? 한 개짜리, 로스 말고 한 개짜리 먼저 까볼게요. 한 개짜리. 다이아몬드? 너부터 까볼까? 그럼 갑니다. 아, 블랙홀 고트도 5%네요. 가자! 아! 크라보 리모네타 10%. 와, 10% 나왔는데? 아, 그래도 확률이 좀 좋은 편인데? 한 번 더. 가자! 아, 블랙 고트라도 줘. 그냥 만족할게. 아! 30%. 로스 분버니토스 30%예요. 이제 남은 건 <laughs> 로스예요. 로스. 로스 럭블은 좀 많이 주거든요. 로스 67이 0.5%, 로스 잡시토스가 3.5%, 3.5%, 3.5% 밑으로만 나오면 돼. 제발. 먼저 너부터 까볼게. 가자. 잡시토스? 아! 로스 퉁퉁퉁. 아, 이거는 25%예요. 한 번 더. 어? 야, admin 이거 하나 남았었네? <laughs> Admin 하나 남았잖아. 간다. 67. 라그란데. 67 아니면 라그란데. 야, 안 봐! 안 봐, 안 봐, 안 봐. 어? 봤나? 뭐야? 아, 레시오 20%. LI. 아, 보고 안 볼게요. 갑니다. 보지마! 어? 뭐야? 아, 퉁퉁이. <laughs> 제발. 아유, 제발, 제발. 제발. 제발, 제발. 제발. 제발, 제발. 어? 8.4. 좋은 제발, 제발, 제발. 어? 뭐야? 로스 오라클리스토스? 이것도 나오나요? 이 확률이 있었나? <laughs> 일단 브랜드 가신데 로스 오라클리토스? 이것도 나오는 거였어요, 여러분? 제가 확률표를 잘못 알고 있나? <laughs> 여러분, 이거 댓글로 달아주세요. 이거 원래 나오는 건지. 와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마지막. 아, 좀 역대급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. 무서워.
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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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저 처음 하잖아요. 열심히 할게요. 좋은 거 나오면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열심히 할게요. 일단 얼마야? 얼마지? 오? 얼마지? 어? 타코? 이건 너한테 나오는 거잖아. 아, 열심히 할게. 열심히 할게. 열심히 할게. 어? 에라이. 아, 그래도 여러분들 오늘 케사디아 크로코딜로 5%짜리 하나 뽑았고요. 그리고 부캐 시크릿 많이 얻었거든요. 타코 이벤트 참여하면서 시크릿 많이 얻었어요. 보세요. 라스트랄레리토스랑 잡잡잡 사우르, 그리고 라쿠카라차 둘둘둘, 메두시니, 그리고 콤비네이션 <laughs> 얻었죠. 라바카. 아, 이렇게 시크릿들도 한 8마리, 하나 둘 셋 넷 다 9마리 얻었네요. 이렇게 참가해서 오늘은 이제 5%짜리 크로코딜로를 뽑았지만 다음 이벤트 때는 꼭 더 좋은 거 뽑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 구독, 좋아요 하시면 이벤트 시간하고 그리고 타코 이벤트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폴빠, 저보다 더 좋은 거 많이 얻으시길 바랄게요. 폴빠.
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샤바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샤바.